네, 상패가 보이도록 네, 가슴에 안고 사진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기념식이 끝난 뒤에 포토존 활용하셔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네, 가운데 쪽으로 좀 더 안쪽으로, 네, 우리 소병재 회장님, 네네, 가운데 쪽으로 활짝, 오늘 정말 기쁜 날이죠? 대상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활짝 기쁘게 카메라를 향해서, 저 보지 마시고요. <laughs> 자, 카메라를 향해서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완주 사랑해요 한번 할까요? 완주 사랑해요. 네, 손하트 완주 사랑합니다. 네, 우리 대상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군수님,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의원님, 우리 의장님은 네, 이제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자, 우리 수상하신 여덟 분이 계십니다. 정말 자랑스러우신데요. 우리 소병진 선생님부터 수상 소감 짧게 부탁드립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이 상을 계기로 완주군의 문화예술 교육 발전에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항상 완주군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자, 그리고 네, 우리 천경욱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봉사라는 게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해왔는데 이렇게 큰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살면서 열심히 봉사하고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항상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행복하고 어, 좀 으찔한 날만큼 봉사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운주 화이팅!
어, 이렇게 큰 영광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완주군의 건강한 일터 환경을 위해서 더욱 정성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완주 국민들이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큰 상을 정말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저 또한 완주군을 널리 알리는데 힘쓰겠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에 사는 유현수입니다. 먼저 큰 행사에 제가 큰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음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앞으로도 체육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큰 상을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완주의 농업, 농촌, 농민을 위해 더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수상하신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교수님께서도 같이 축하해 주셨는데 이제 네 무대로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 모두가 누리는 미래행복도시 완주, 우리 십만 완주 국민의 미래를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시는 군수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완주군수 유희태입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주군수 유희태입니다. 가정의 달 계절의 여왕 오월에 국민들과 내 귀빈을 모시고 제오십구 회 완주 국민날을 맞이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식전에 보셔서 알겠지만 백육 년대 우리 이효준 의단장님을 비롯해서 장병들이 오셔서 아마 여러 가지 식전 행사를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감사 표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완주군이 십삼 개 읍면이지만 이제는 부대가 하나 생겨가지고 십삼 개 읍면 플러스 하나 부대에서 십사 개 읍면 부대가 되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주신 이번에 삼선 의원으로 당선되신 안호영 국회의원님, 그리고 서거석 교육감님, 오늘 지금 옆에 서울에서 오셨는데 우리 박동창 우리 맨발키 전국 본부장님 오셨는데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서남용 군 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이 전체가 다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도의원님, 명예 완주 국민님, 재경 향후 회장님, 특히 멀리에서 오신 자매 결연 두신 칠곡군 임희승 의군수님, 기관 사회단체장님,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입니다. 모든 분 제가 일일이 소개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한 번에 소개하면서 여러분 함께 축하와 그리고 격려와 앞으로 힘찬 전진에서 뜨거운 박수로 소개를 마칠 겁니다. 또한 오늘 완주군의 명예를 드높인 공로로 국민 대상을 받으신 여덟 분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존경하는 완주 국민 여러분, 완주군 올해 국내 유일의 수소 산단을 잘 아시겠습니다만 선정돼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테크노 제이 산단 분양이 이제 완료 단계에 와 있습니다. 경제정책과 만경강 프로젝트 사업을 본격 추진해서 완주 국민의 행복감이 최고조에 이를 수 있는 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작년에 완주군은 십삼 년, 십삼 년 만에 대둔산 축제 부활과 모악산 웰니스 축제 개최, 와일드 앤 로컬푸드 축제가 최다 방문객 기록 등을 해서 이천삼백여만 명의 방문객이 저희 완주를 찾아주셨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운곡지구 스포츠타운 이 단계 조성사업, 전북 현대 B팀 저희가 완주에서 유치함으로써 축구의 활성화, 파크 골프장 아홉 개소 위에 네 개소 추가 조성, 테니스, 근대 오종 등 전국 대회 유치를 통해서 올해 삼천만 명 방문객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자 합니다. 제가 취임할 당시에 구만 천 명이었던 인구가 사월 말 현재 등록 외국인 사천사백십삼 명을 포함하여 십만 삼천사백사십이 명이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전북 인구 사 대 도시 진입이 가시권에 들어왔음을 보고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또한 잘 아시겠지만 우리 완주군 일 인당 지역 총생산은 전북 일 위로 오천칠백삼십구만 원을 기록해서 전북 평균의 일 점 팔사 배, 전북 평균이 삼천백십구만 원입니다. 일 점 팔사 배에 달해 명실상부 전북 대표 경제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찬 여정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완주군은 작년 지방자치 경쟁력지수 전국 분단의 일 위에 안주하지 않고 먼저 행하면 유리함을 얻을 수 있다는 선죽 제인의 자세로 모두가 누리는 미래 행복도시 완주 구현을 위해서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균형교천 일 번지, 로컬푸드 일 번지, 먹거리지수 일 번지를 기반으로 경제 일 등, 행복지수 일 등 완주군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제는 먹거리 해결됐으니까 이제 건강이 중요합니다. 건강지수 일 번지 완주군을 위해서 오늘 전국에서 황토 맨발 걷기 총본부장이신 분이 오늘 저희를 방문했습니다. 함께 황토 맨발걷기 선포식은 대한민국에서 우리 완주군에서 오늘 처음으로 시작한다는 점에서 우리 황토 맨발걷기 통해서 건강의 일본을 만들기 위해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우리 서울에서 오신 우리 맨발걷기 본부장이시면 황토는 처음일 겁니다. 우리 뜨거운 박수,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힘내십시오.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유희태 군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군수님 사실 밤낮 없이 정말 애쓰시거든요. 네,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오신 우리 박길주 사모님께서도 열심으로 우리 군수님과 함께 완주군을 위해서 불철주야 함께 애쓰고 계십니다. 우리 군수님 그리고 우리 박길주 사모님께 다시 한번 일어나셔서 네네 인사드리실 때 우리 국민 여러분 힘내시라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음 우리 항상 우리 완주군 민의를 수렴하고 또 우리 군민의 대변자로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완주군 의회 서남용 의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무대로 등단하실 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주군의회 서남용 의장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늘 군민의 날 행사를 야외에서 한다고 하길래 걱정을 많이 했어요. 보통 이 날씨에 해가 뜨면 날씨가 굉장히 뜨겁겠죠? 근데 오늘 오후에 시간도 잘 잡아서 하다 보니까 해는 하늘에서 알아서 가려주고 또 시원한 바람도 불고 정말 날짜 시간 잘 잡았죠? 저는 이게 다른 행사장에서 잘 찾아볼 수 없는 완주군이라서 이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맞은가요? 그러죠? 예, 고맙습니다. 먼저 완주군민의 자긍심과 애향심을 높이고 화합과 단결을 바탕으로 완주군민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제오십구 회 완주군민 행사 정말 뜻깊고 어, 생각, 뜻깊게 생각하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오늘 완주군민대상 그리고 명예국민증서 또 홍보대사로 위촉되신 현진우 어, 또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님께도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앞으로 완주군을 위해서 홍보 많이 해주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죠? 예, 고맙습니다. 또 특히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완주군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먼저 모두가 누릴 미래 행복도시 완주를 위해서 정말 애써주시는 유희태 군수님, 또 박길주 여사님 이렇게 함께해 주셨는데 어, 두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내조를 잘 하셔야 완주 군민 군수님께서 완주군을 위해서 더욱더 일하시겠죠? 지금까지 잘 해주셨지만 내조도 잘 해주시라고 두 분께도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완주를 첨단경제 특별시로 만들고 애써주신 안호영 국회의원님, 김명숙 여사님도 함께해 주셨는데 우리 완주군이 반드시 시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안호영 의원님, 우리 그리고 국회의원님, 김명숙 여사님께도 역시 완주를 애써달라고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한 학생 중심 미래 교육을 슬로건으로 우리 전북 교육을 책임지시고 특히 완주군에 더 많은 관심과 예산 지원을 아끼지 하시는, 아끼지 않으신 서거석 교육감님 참석해 주셨는데 교육이 살아야 완주가 살죠. 네, 그래서 우리 완주 교육에 특별히 더 많은 관심 가지시고 팍팍 밀어주시라고 서거석 교육감님께도 힘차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외에도 전라북도의 윤수봉 권요한 도의원님 감사드리고 또 이경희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완주군의 의원님들 이렇게 전부 참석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주시 의회에서도 의원님 두 분 참석해 주시고 또 언론계 어, 그리고 어, 또 칠곡 어, 부군수 임희승 부군수님께서도 이렇게 함께해 주는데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완주군 의회에서도 가장 어르신 김영기 노인회장님을 비롯하고 또 완주 보훈단체 협의회 김기범 회장님을 비롯해서 비롯해서 많은 사회단체, 어, 기관 사회단체 회장님들 함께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이외에도 어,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일일이 거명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우리 완주군은 도농 복합 도시로서 혁신 성장과 지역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대부분의 지자체가 인구가 감소하고 있지만 지난 한 해만 해도 완주군에는 오천사백여 명의 인구가 증가해 지난 사월 말 현재 우리 내국인 인구만 해도 팔만 구만 팔천칠백칠십 명으로 십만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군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완주군이 지방자치 경쟁력에서 전국 군 단위 중 일 위, 그리고 대한민국 귀농귀촌 일 번지, 그리고 특히 완주군은 아동 친화도시, 그 다음에 그리고 고령 친화도시로부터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정말로 살기 좋은 명품 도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완주군은 백 세 전에 돌아가시면 군수님이 벌금 물린다고 해요, 자녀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백 개, 백 세 이상 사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셔요. 그래서 혹시 다른 시군에 사시는 분들 중에 혹시 백 세 넘기지 못할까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면 절대 걱정하지 말고 완주군에 오시면 반드시 백 세 넘기실 겁니다. 맞죠?
예, 어, 서두르셔서 완주에, 완주군으로 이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완주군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 계신 우리 완주군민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기 계신 우리 완주군민 여러분께 다 함께 애쓰셨다고 앞으로도 살기 좋은 완주를 만들어서 애써달라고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완주군이 전북 특별자치도를 뛰어넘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성장을 하는 지역으로 성장하고 발전해야 할 것입니다. 어, 우선 국민들의 염원인 우리 완주군이 완주시로 승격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시로 승격해 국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행정력을 강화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로서 위상을 갖추기에 각 읍면 지역이 균형 있게 발전하고 또 하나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인프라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완주군 의회에서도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완주군이 가장 살기 좋은 대한민국 명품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안호영 국회의원님, 유희태 군수님, 우리 완주 군민과 함께 적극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완주군민 여러분의 날입니다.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좋은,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오십구 위 어, 군민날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참석하신 여러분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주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우리 서남용 완주군 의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의정 활동도 더욱더 힘내서 네, 잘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안호영 국회의원님께서 바쁘신 이 국정 활동 중에도 오늘 군민의 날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내외분께서 직접 다 참석해 주셨는데요. 안호영 국회의원님의 축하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